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오전에 개최된 의료개혁 민생토론회 현장에서 대통령의 강조사항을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고자 브리핑룸을 찾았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경기 남부권의 어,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생명과 지역을 살리는 의료개혁을 주제로 여덟 번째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통령은 행사를 시작하면서 어, 김수광 소방교, 박수훈 소방사 두 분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과 동료 소방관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한다면서 유가족 지원 등 필요한 일들을 세심하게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토론 시간에 경북 소방본부에 근무하는 소방대원이 먼저 순직한 대원에 대한 대통령의 위로 발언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소방대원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에 대해 잊지 말아달라고 말했습니다. 토론 종료 후 대통령은 마무리 발언에서 여러분들의 좋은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정말 의료개혁을 서둘러야 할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것을 더 절실하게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또 대통령은 해외 순방을 다니며 많은 정상과 전문가들을 만나보니 대한민국의 의료산업과 디지털 헬스케어는 전 세계적인 최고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자신이 있다고 말하면서 국민의 건강과 아이들의 안전보다 중요한 건 없지만 우리가 이 의료개혁을 추진해 나갈 때 어떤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 산업이라는 측면이 꼭 함께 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그간의 민생 토론회에서 게임, 환경 등의 분야를 규제 차원이 아닌 산업 육성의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상입니다.